안녕하세요. 저는 일산에 살고 있는 최승미이고요. 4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. 제가 지금 일을 하고 있으면서 아이를 키울 때 아이가 아직 손이 많이 가고 그런데 지금 코로나 시국에 사람 많은 곳에 가기도 좀 그렇고 지금 아직 장을 보러 같이 가서 가만히 있는 나이가 아니다 보니까 지금 데리고 가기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. 그런데 배달특급이라는 어플을 알게 되고 나서 배달특급 어플을 써보니까 전통시장의 물건을 제가 오전에 주문하면 오후에 바로 받을 수 있어서 신선한 물건을 바로 받아서 푸짐히 잘 주시고 많이 신경 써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정말 좋은 건 그 시간에 저의 아이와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마운 것 같아요.
요즘 코로나 때문에 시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현저하게 줄었어요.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으로 주문 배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앞으로 이제 많이 조금씩 늘어날 것 같아요. 온라인이나 배달 특급으로 주문이 들어오시면 시장에는 그 정이 있잖아요. 저희가 신경을 더 써서 더 푸짐하게 드리고 있어요. 이런 마트에 판매하는 것보다는 저기 뭐 양도 많고 싸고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상인분들은 일단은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 쇼핑이 대세라는 것을 인식하셔서 이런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고요. 소비자들도 배달 특급을 통해서 주문함으로써 지역화폐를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할인율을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직 호응이 비교적 좋은 편이고 향후에 홍보를 더 강화해 나가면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